처방례. C형 간염 바이러스의 알엔에이 증식을 억제하는 약입니다. 만성 C형 간염 치료에 사용합니다. 주의사항. 두통, 피로, 설사, 구역, 간효소치 상승, 가려움증, 불면, 빈혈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임부 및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의 경우 복용이 권장되지 않습니다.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 가능성이 많은 약이므로 복용 중인 약에 대해 미리 상의하시기 바랍니다. 식사와 상관없이 보통 한정씩 일일 일 회 복용합니다. 증상 개선 및 내성 발현을 막기 위해 정해진 기간 동안 용량 및 용법을 잘 지켜 복용하도록 하며 임의로 용량을 변경하거나 복용을 중단하지 않도록 합니다.